여러분, 보험 약관 보신 적 있으세요? 글자가 빽빽하고 어려운 용어가 많죠? 오늘은 암보험 약관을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만 보면 암보험의 핵심 내용이 머리에 쏙쏙 들어올 겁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우리가 흔히 암이라고 하면 다 같은 암처럼 보이지만 보험에서는 다르게 나뉩니다. 보험 약관에서 말하는 암은 악성 신생물 중에서 특정한 암을 제외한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약관에서 정한 소액암, 피부암, 갑상선암은 제외됩니다. 즉 소액암, 피부암, 갑상선암을 제외한 일반암들만 해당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만약 일반암과 소액암이 각각 따로 진단되면 일반암에 대한 진단비만 지급됩니다. 반대로 소액암으로 먼저 진단되고 나중에 암으로 진단되면 소액암이 먼저 지급된 경우 나중에 진단된 일반암 진단비는 지급되지 않습니다. 즉 암과 소액암이 중복 지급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만약 피보험자가 사망한 후에 암이었던 사실이 밝혀진다면 이 경우 보험사는 사망일을 암진단일로 보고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그럼 보험사에서 암진단을 확정하는 기준은 뭘까요? 진단은 반드시 병리학 또는 진단검사의학 전문의가 내려야 하고 조직검사, 미세바늘 흡인검사, 혈액검사를 통해 암이 확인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조직검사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죠. 예를 들면 환자가 검사할 여유 없이 급격히 병세가 악화되어 사망한 경우, 종양이 너무 위험한 부위에 있어 조직을 채취하면 생명의 위험이 있는 경우, 이럴 때는 진료 기록이나 의료 기록을 통해 암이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개념인 바로 전이암에 대해 알아보면 암이 한 곳에서 생긴 후 다른 곳으로 전이되면 이걸 전이암이라고 하죠. 약관에서는 이런 경우 원발암 기준으로 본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유방암이 폐로 전이되면 여전히 유방암, 위암이 뇌로 전이되면 여전히 위암. 즉, 암이 어디로 퍼지든 간에 처음 발생한 암을 기준으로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하지만 원발암이 완치된 후 새롭게 전이암이 발견되었다면 이 경우에는 새로운 암으로 봅니다. 이제 암보험 약관이 조금 더 쉽게 이해되셨나요? 오늘 정리한 포인트만 알고 있어도 보험 청구할 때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